안녕, 야호예요. 구독, 좋아요. 음, 아! 응? 야호 유튜브.
어? 분명히 이쪽으로 간 것 같은데. 우리 동네에 저런 폐가가 있었나? 뭐야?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? 들어가 볼까? 오, 안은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한데? 아, 이 접시가 깨진 소리였나 보구나. 오, 이런 곳에 라디오가 있네. 아, 뭐야? 고, 이거 뭐야? 고장난 거야? 에이. 아, 푸푸는 여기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집에 가자. 뭐야? 문이 잠겼잖아? 이거 왜 잠겼지? 무슨 소리지? 아, 이거 라디오 노이즈 같은데 고장났던 거 아니었나?
오늘도 우리 괴담 라디오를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괴담은 흔히 아오오니라고 알려진 푸른빛의 괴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곳은 단순한 저택이 아닙니다. 십팔 세기 중반 어느 미친 박사가 이 저택의 지하에서 실험을 하고 있었죠.
음, 이번엔 꼭 걸작이 나오겠군.
박사는 실험이 성공했다 생각하며 즐거워했지만 그 행복은 잠시뿐이었습니다. 실험체의 정신상태는 불안정했고 폭주한 나머지 자신이 갇혀있던 실험관을 깨고 나왔답니다.
드디어 나의 걸작이 눈을 떴군. 이리 오렴, 나의 피조물아.
하지만 그 실험체는 자신의 주인인 박사를 훌륭한 식사로 여겼고 그 박사를 기꺼이 먹어치웠답니다.
그 이후로 이 오래된 저택엔 푸른 괴물이 홀로 남아 또 다른 희생자를 기다리며 입맛을 다시고 있다는 괴담이었습니다.
으, 뭐야. 안 그래도 폐가했는데 완전 소름 돋잖아.
설마 모르죠. 지금 당신이 있는 폐가에 그 푸른 괴물이 있을지도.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. 이상 괴담 라디오였습니다.
에이, 에이, 설마 아니겠지? 아, 분명 여기서 소리가 들렸는데. 어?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? 아, 진짜. 설마가 사람 잡네. 아, 뭐야. 문이 잠겼잖아. 일단 열쇠를 열어보자. 아, 제발. 아, 제발, 열려라. 아, 아, 어디 숨지? 아, 빨리 숨지 않으면 그 괴물이 날 발견할 거야. 아, 저기 숨어야겠다. 아, 다행이다. 저 괴물한테 먹히기 전에 빨리 빠져나가야겠어. 들어왔을 때 분명 낮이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단 말이야? 아무튼 최대한 빨리 빠져나가자고.
분명 야호가 따라오고 있었는데 딴 길로 샜나? 이 근처에서 이상한 기운이 감지되고 있는데 설마 또 야호가 휘말린 거 아니야? 하, 또 귀찮은 일이 생겼군. 빨리 찾으러 가자.
아, 이놈의 현관 열쇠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여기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. 분명히 이 목소리는 빨리 가야겠어.
아, 아직 남자친구도 한번 사귀어본 적도 없는데 이렇게 가는 건가? 아, 모태솔로로 죽기 싫어. 아,
에, 아가.
하, 진짜 짐덩어리네. 도움이 안 돼요, 도움이.
아, 뭐래. 구해줄 거면 그냥 빨리 구해줘.
아, 귀찮게. 으, 당분간 파란색은 보고 싶지 않군.
야, 도와줘서 고맙긴 한데, 이 와중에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, 유리창 값은 언제 줄 거냐?
아, 주면 되잖아, 주면. 얼마면 되는데, 얼마면 되냐고.
아, 네, 손님. 십이만 이천육백 원입니다.
이 뭐가 그렇게 비싸? 어, 안 되겠어. 탈출이다.
야, 이 더러운 놈아! 또 도망가냐? 어, 분명히 이쪽으로 간 것 같은데. 우리 동네에 저런 폐가가 있었나?